여기다! 오늘 오늘 저녁은 야무지게 본스치킨을 싸왔쥬.
피자 한 입만. 잘했지?
집에 라면 있니?
몰라요.
오케이, 내가 본다. 본스치킨 딱 야무지게 딱 라면에다 뭐 맛있잖아, 알지?
순살로 바꿨어?
아, 순서를 못 바꿨어.
오케이.
아, 야, 야무지게 멸치칼국수인데 멸치칼국수랑 진짜 안 어울리잖아, 그지?
안 어울리는데? 응.
오케이, 그럼 여기다가 김치를 살짝 넣어가지고 김치칼국수는 나쁘지 않잖아, 그지? 김치가 조금 오래 보, 오래돼 보이는데 괜찮겠지?
이 형은 맨날 다 괜찮대.
유통기한은 온 이천이십 년 오월까지긴 하거든? 근데 김치는 유통기한이 없어, 내 생각에.
아니, 지금이 몇 월인데?
숙성되면 숙성될수록 더 맛있어지는 것이 바로 김치.
여기다가 멸치칼국수 하려고요?
아, 그럼 그것이 바로 김치칼국수가 되는 거지. 그리고 김치를 생각보다 좀 많이 넣은 것 같기도 하고.
김치남이세요?
응?
어?
뭐라고?
에?
항상 집에 오자마자 여러분들은 바로 손을 씻으세요. 라면을 끓이기 전에.
형은 끓이고 씻고 있네?
이거 지금 세제로 그냥 씻고 있는 거거든. 그 언급 한번 해줘, 네가.
어, 형!
왜?
세제로 씻는 거 언급 진짜 절대 안 하고 싶어요.
아.
<laughs>
오케이, 우리는 주작 없는 방송을 지향합니다. 당했 분노.
역시 프놈펜 클럽남.
아이, 나 클럽 같은 거 안 좋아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야, 뭔가 멸치칼국수는 뭔가 클래식하게 이걸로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다, 그지?
응.
오케이, 넌 이걸로 먹어.
뭐야? 어, 형 안경을 멋있게 쓰고 계시네요?
근데 안경을 그냥 쓰면은 대가리가 커가지고 머리가 머리가 아프다니까.
아씨, 방금 빤 거 가지고 땀 닦지 말라고.
아니, 그 물 닦은 거야. 깨끗하게 또 마르면 또 괜찮아져.
진짜 같이 살기 싫다.
기적의 논리. 아. 야, 내가 한번 고춧가루 한 숟가락 넣어줘. 고춧가루는 참고로 유통기한 없는 거 알지?
형이 음식 먹을 때 유통기한 신경 쓰는 거 뭐 있어요?
우유? 또 야무지게, 또 야무진 거. 콜라 또 시원하게 먹으려고 냉동실에 넣어놨지.
와우, 하나 있어?
어, 콜라 내 거야, 근데.
뭐야?
알지? 자취의 내공이 느껴지지.
채취밖에 안 나는데.
한치, 두치, 세치, 네치, 뿌꾸빵, 뿌꾸. 야, 콜라 딱 얼음 그 착 차는 거 조금 좋아하겠다, 사람들이, 그지? A S M R.
나눠 먹는다며 거기다 다 따라도 돼?
콜라에. 아, 오케이, 영빈이 건 이거. 우수할 거 이거. 나눠 먹은 건 맞잖아, 그지? 프놈펜에 오시면 본스치킨을 많이 이용해주세요. 앞 광고 아니고 뒷 광고 아니고 내 돈 내 치. 내가 돈 주고 산 내 치킨. 아, 근데 아직 돈 안 보내드렸다.
그냥 양아치네.
자, 올라가 봅시다. 치킨 한번 클로즈업해서.
빠라바라빠 빠라바라.
빠 빠라바바바바.
아, 진짜 맛있겠지. 난 먼저 한번 먹어볼게.
역시 우리들의 일그러진 영웅 강홍석.
진짜 맛있어.
얼굴 개 일그러짐. <laughs> 맛있는 거 먹을 때 얼굴 일그러지는 편.
얼굴이 일그러진 영웅.
네. 어, 어, 일그러졌다.
형님들 먹어 이제.
오케이, 촬영 끈다.
오케이, 먹자.
여러분 밥 먹으러 갈게요.
오케이. 밥을 야무지게 먹고 제가 이제 가는 미용실이 한 번 자르는데 이십 분씩이에요.
네.
그래서 이제 옆에 머리가 좀 길렀을 때 가는 게 좀 쉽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셀프로 이제 머리를 자르는 것이 굉장히 익숙해 있다고 할 수 있죠. 옆머리는 일단 처음에 일단 좀 내가 이걸로 아낀 돈만 해도 벌써 진짜 차는 한 대 샀을 거야. 그래서 차는 어디 있나요? 없쥬?
지금 본인의 모습에 만족을 하고 계신 건가요?
네! 이 딱 완전 깔끔한 처리가 안 돼. 그래서 이렇게 딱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하느냐, 옆에 있는 이제 한테 부탁하는 거야.
어?
내가 카메라 다 들고 있을까?
아니요?
아, 그럼 최소한 오른손으로 좀 해줄래? <laughs>
된 것 같아.
오케이. 그래서 나 이제 딱 씻고 나갈게.
네.
편집하고 있어.
네.
노예 마냥.
네.
털갈이 하네 이놈 새끼야. 짐승 털갈이해.
야무지게 머리 자르고 와서 오늘 태원이 생일이어가지고 생일 선물을 사왔거든요, 영빈이랑. 어, 태원이가 항상 가는 세차장 선물 카드를 사왔고, 어, 편지를 이제 한 통. 태원아, 항상 고맙고 너의 존재가 나에겐 큰 힘이 된다. 오케이. 이렇게 이제 태원이 침대에다 놓으면 오늘의 할 일 끝. 영빈이는 옆에서 열심히 편집하고 있어요. 전 이거 끝나고 게임할 겁니다.
그냥 양아치네.
태원이 방에 가서 나 요렇게 뭔가 스웩 넘치게. 오케이, 오늘 영민이랑 같이 치킨 먹고
칼국수 먹고, 김치 칼국수, 짜파게티 먹고.
짜파게티는 자른 거지.
오케이, 짜파게티 썰고.
태원이 이제 선물 준비하고 야무지게 마무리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석이 형의 생일을 기념해서
태원이 형 생일이라고 몇 번 얘기하냐. 태원이 생일 기념해서는 아니고 어쨌든 여기 캄보디아에 사는 청년들의 어떤 저녁 머리 자르고 이러는 거, 그리고 뭐 생일을 최대한으로 챙겨줘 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봉.
브로스! 오늘, 영, 오늘 영빈이는 머리를 안 감고 옷을 안 입고 있어서 목소리만 특별 출연하겠습니다. 뿅!
야, 팔뚝 두꺼운 거 봐.
아, 어, 어, 지날 뻔했어. <laughs>
오케이 ទៅឆឆឆយឆឆឆយឆឆឆឆឆឆតយទៅឈប់ទៅទៅឈប់តែត្រង់បងប្រុស។